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EU는 천연가스 배급 계획을 약화시켜 러시아가 공급을 차단할 때 독일과 다른 의존적 경제국을 보호할 예정입니다. 일주일간의 치열한 논쟁 끝에 유럽 에너지 장관들은 26일 8월부터 내년 3월까지 천연가스를 15% 감축하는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새 법안은 각국이 자발적으로 가스 소비를 줄이도록 하고 이 기간 감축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27개 회원국이 강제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러시아 에너지 대기업 가스프롬은 25일 노드스트림 1호관을 통해 독일과 기타 EU 국가로의 공급을 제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요제프 시켈라 체코 에너지 장관은 26일 브뤼셀에서 열린 회담에서 푸틴 대통령이 계속해서 가스 공급을 남용하고 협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EU 외교관들은 러시아가 이번 겨울 에너지 위기를 초래하면 행동에 나서자고 제안한 유럽연합 집행위원회 독일 의장 폰데어 라이엔을 비난했지만 그녀는 천연가스 15% 감축은 겨울이 오기 전에 공백을 채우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모스크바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기 전 독일은 러시아에서 가스의 55%를 수입했지만 앞으로는 노르웨이와 네덜란드로 전환할 것입니다. 로베르트 하벡 독일 경제장관은 자발적 배출량 감축의 이점을 강조하면서 독일의 러시아 가스 의존도가 전략적 오류를 범했지만 우리는 이를 바로잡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